이천이십사 년 이월 팔 일 브라질이 카니발을 준비하는 동안 리우 뎅기열 비상사태 선포. 리우시의회 역학 모니터링 위원회는 올해 리우에서는 이미 십 일 이백 건 이상의 뎅기열 사례를 기록했는데 이는 이천이십삼 년 전체의 약 이십삼 년 건이 발생했다고 보고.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리우는 인구가 두 번째로 많은 미나스 제라이스주와 수도인 브라질리아가 위치한 연방지구 등 뎅기열 사례 증가로 인해 공중보건 비상사태를 선포한 세 개 주 중 하나라 전했다. 니시아 트린다데 브라질 보건부 장관은 성명을 통해 브라질의 많은 도시들이 뎅기열 사례의 급격한 증가로 인해 비상사태에 직면해 있다. 이제는 브라질 전체가 뎅기열에 맞서 단결해야 할 때입니다. 라고 밝혔다. 이 질병에 대한 특별한 치료법은 없지만 브라질은 뎅기열에 대한 대규모 예방접종 캠페인을 시작할 계획이다. 브라질은 이천이십삼 년 삼월 백신을 승인했으며 공중보건 시스템에 뎅기열 백신을 도입한 최초의 국가가 되었다. 빌 게이츠 재단의 지원을 받은 일본 제약회사 다케다의 큐덴가 백신을 이천이십사 년 천십사 세 어린이를 시작으로 삼백이십만 명에게 접종을 실시한다. 더블유에이치오 사무총장 테드로스는 사실 이번 뎅기열 발병은 지난해 유럽 지역을 제외한 전 세계 여든 개국에서 오백만 건이 넘는 사례와 오천 건이 넘는 사례가 보고된 뎅기열의 세계적인 급증의 일부라고 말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 데이터에 따르면 전 세계적으로 보고된 오백만 건 중 거의 삼백만 건이 브라질에서 발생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카리브해에 있는 미국령 푸에르토리코의 뎅기열 환자가 급증하자 보건 비상사태가 내려졌다. 카르도나 푸에르토리코 보건의료 책임자는 주로 여름인 팔월부터 뎅기열 환자가 증가하는데 올해는 일월 삼 주차부터 증가세를 보여 주목하고 있다. 라고 말했다. 뎅기열 환자는 미국을 포함해 브라질과 아르헨티나, 페루, 파라과이 등 미주 대륙 전역에서 속출하고 있다. 올해 들어 미주 대륙에서 나온 뎅기열 감염자 수는 삼백오십칠만여 건이 넘는다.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삼 배 더 많은데 현재까지 숨진 사람이 천 명도 넘는다. 기후온난화로 지구는 극심한 자연 변화로 몸살을 앓고 있다. 이로 인한 농작물 피해는 급증하여 전세계 곡물 수급 차질을 일으켜 곡물 가격 상승으로 이어지고 있다. 그로 인한 물가 상승 압박 원인으로 급부상되었다.
식량자원 확보를 위한 각국의 대책들이 속속 세워지고 있지만 자연재앙 앞에 아직까지는 특별한 방안은 없다. 우리 인간은 이 지구에 사는 모든 생명체 중 일부 구성원이다. 지구의 입장에서 볼 때 우리 인간은 기생충일지도 모른다. 지구를 좀 먹는 바이러스라고 한다면 너무하다고 말하는 이들도 있겠지만 사실 냉정하게 자연 생태학적으로 보면 지구에 의존하는 기생충으로 봐도 무관할 것이다. 우리 인류 문명이 발달하면서 지구가 가지고 있는 자원을 뺏어먹고 있지 않는가. 지구를 생성소생시키는 것이 아닌 지구가 가지고 있는 자산들을 사용 변형 파괴로 그것을 우리 인류가 서로 독점하고 점령하기 위해 인종이나 종교 사상을 공유하는 국가들끼리 전쟁과 평화로 역사를 이어왔다고 본다. 지구 자원을 독점해왔던 폐해가 지금 청구서로 돌아온 것이 바로 지구의 기후온난화가 아니겠는가. 빙하가 녹아버렸다. 이는 원시시대에 잠들어 있던 새로운 생명체를 부활시킨 것이다. 그 생명체는 인류의 조상들이라 할 것이다. 그들의 또 다른 습격은 분명히 인류에게 예상할 수 없는 피해를 불러올 것이다. 우리가 이제껏 알고 있는 바이러스는 지구가 가지고 있는 바이러스의 이 퍼센트도 안 된다. 지구의 온난화로 앞으로 닥쳐올 재앙은 우리 인류가 자업자득한 것이지만 슬기롭게 준비를 이어간다면 언젠가는 인류가 다시 행복하게 살아갈 날이 올 것이라 기대볼 수 있지 않을까. 인류를 구원할 고도를 기다리며 변함없이 계속 이어갑니다. 오늘도 어제처럼, 내일도 오늘처럼.